안녕하십니까, 재뻘입니다. 아우디의 남자, 아우디를 사랑하는 남자. 왜냐면 저는 이제 A8을 탔었기 때문에. 여태껏 제가 아우디 뭐뭐 탔었냐면 A8 탔었죠. 또 이전에 SQ5라고 있어요. Q5에 S 붙은 거. 야, 그때 그 디젤인데 막 배기음 터지고 난리 났었거든요. 그때는 진짜 아우디 위상이 독삼사에서 막 장난 아니었는데 지금은 조금 안타깝긴 해도 이제 다시 막 아우디들이 차가 나오고 있죠. 오늘 갖고 나온 게 이제 A6인데 이제 깡통이 완전 깡통, 최하등급 컴포트. 이게 7,244만 원이에요. 예? 야, 7,000 주고 요즘에 다 야 뭐 할인 들어가고 하면 장난 아닌데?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엄청나게 큰 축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대충 막 사도 G80보다 싸고요, 팰리세이드보다 싸고요.
어?
그러니까 국산차 살 돈이면 이제 살 수 있는 독삼사. 참 안타까운 게 아우디 있잖아요. 유럽에선 벤츠랑 BM보다 비싸게 팔려요. 우리나라에서만 그거보다 싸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좀 혜자예요.
우리 카포분들이 진짜 딱 현실적으로 살만한 드림 카네요.
그렇죠. 그래서 오늘 이 차에 좀 강력한 할인이랑 이런 거 한번 알아보고, 그다음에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. 아우디는 BMW의 그 날렵함과 벤츠의 편안함 두 가지를 동시에 갖춘 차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시승까지 해보면서 국산차 살까? 수입차 가기엔 좀 돈이 부담스러운데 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잘 봐주세요. 들어갑니다.
왜 이래? 재뻘 계정이 또 안 들어가져요.
또?
네.
야, 우리 저번에 두 번이나 해킹 당했는데 아, 스트레스. 하지만 걱정하지 마. 실시간 모니터링과 악성 프로그램을 차단할 수 있는 NordVPN을 깔아놨거든.
NordVPN이 뭐예요?
글로벌 1위 VPN 기업인데 NordVPN은 가장 빠른 VPN 속도 테스트가 공식 인증되어서 구글 네이버에서도 가장 빠른 VPN이라는 키워드 승인을 받았어요. 우리도 저번에 넷플릭스에서 온 광고 메일 열었다가 우리도 드디어 대기업 진출인가? 이런 희망을 꿈꿨다가 바로 해킹당했잖아요.
맞아요.
이런 거를 NordVPN은 바이러스 위험 및 방지 기능을 통해서 악성 프로그램을 차단하고 침입성 추적 중지, 뭐 악성 광고 방지 등 우리 같은 유튜버들에게 중요한 자료를 외부로 받는 분들한테 아주 유용한 VPN이에요. MeshNet 기능이라고 있는데 저희 같은 유튜버들처럼 촬영된 영상 공유나 랜 접속 게임 등에 최적화된 암호화 비공개 터널을 통해서 디바이스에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해주는 NordVPN 기능도 있어요. 그리고 내가 해외 나갔을 때 티빙이나 막 쿠팡플레이, 넷플릭스 같은 거 하나의 계정으로 동시에 10대까지 사용 가능해서 가족, 친구들과 함께 사용 가능합니다.
와, 대박인데요?
할인 혜택으로 30일 환불 이벤트를 진행 중이고 최대 73% 할인에 3개월 무료 추가를 해주는데 우리 재뻘TV 구독자분들에겐 최대 74% 할인에 무료 4개월을 드립니다.
오, 저도 가입할래요.
커피 한 잔 가격으로 유료 VPN의 속도와 품격을 느껴보세요. 자, 우리 이제 해킹 당할 일 없어, 최PD.
아, 드디어. 재뻘님, 근데 그릴이 좀 조잡한데요?
네. 아니, 그릴 아우디한테 차 받고 싶지 않아? <laughs> 조잡하지만 봐줄만 하다. 요 윗등급에 800만 원 정도 더 비싼 이제 프리미엄 등급이 있거든요. 프리미엄에 가서는 이제 요런 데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전부 이제 외관이 블랙 익스테리어로 들어가게 돼요. 근데 용 컴포트라서 이렇게 크롬이 좀 남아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초강력 할인할 때 그냥 이거 사고 wrapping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?
할인이 그럼 얼만데요?
아, 그거는 또 지금 바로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.
그치.
그래서 저는 요 컴포트를 사서 사실 wrapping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은데, 이제 프리미엄 등급에 조금 안타까운 게 이제 HD 매트릭스까지는 안 들어가요. 그냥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들어가는데 이거 그냥 길거리 타고 나갔어. 저게 HD인지 그냥 매트릭스인지 솔직히 아무도 몰라요. 그냥 솔직히 이쁘거든요, 아우디는 요 조명이.
근데 아우디가 조명 맛집인데 이거 좀 보여주세요, 세레모니.
예. 아, 세레모니 싸게 샀잖아.
예. 아, 없어요?
굳이 뭐 인사까지 받으려 그래.
그것 때문에 사는 거 아니야?
주차장에서 그 차 탈 때 세레모니 반겨 안 반겨? 솔직히 관심도 없잖아요.
안 반겨.
빨리 가서 차 타고 나갈 생각이잖아요.
그렇지. 그치, 빨리 가서.
이게 컴포트이기 때문에 세레모니는 없고요. 이제 프리미엄으로 가셔야 이제 세레모니가 돼요. 야, 전형적인 이 세단의 모습. 왜냐면요, 이제는 요 A6가 이게 거의 마지막이고 드디어 풀 체인지가 돼서 나와요. 영상이랑 사진 한번 보고 오시죠. 획기적으로 변한데 저는 외관보다도 정말 눈여겨본 게 그 실내. 드디어 실내가 이제 듀얼로 모니터가 조수석에도 들어가게 되고, 야, 드디어 사골탕면에서 드디어 변했어.
진짜 사리곰탕이었는데.
아, 진짜 사리곰탕 막 살이 내릴 뻔 했었거든요. 실내 보면은. 드디어 변해서 나오는데 그거가 한 25년 하반기 뭐 요 정도 예상을 해요. 그래서 그 차가 나오면 또 저희 채널에서 빠르게 또 할인 정보라든지 이런 걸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뭐 휠이 조금 <laughs> 안타깝긴 하죠. 이게 이제 18인치가 들어가 있는데 그냥 너무 좀 이렇게 무난한 선비의 휠이 들어가 있어요.
내절 오신 것 같은데.
이렇게 창살 많고. 근데 요것도 요번에 새롭게 25년형 오면서 휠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이제 프리미엄 등급만 가도 좀 더 날렵하고 19인치로 이제 변하게 되거든요.
근데 나 임시 휠 끼워 놓은 줄 알았어요.
그러니까 이 새끼 때문에 못 받는 거야. <laughs> 차를 아우디에서. 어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김 대리님 아니세요?
아, 안녕하세요.
왜 달려오세요?
아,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.
아, 예.
네, 늦을까봐 빨리 왔습니다.
예, 손은 씻고 오셔야죠.
아, 지금 깨끗합니다.
예, 지금 요게 7,244만 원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예, 7천만 원. 자, BMW도 5 시리즈 강력하거든요, 할인.
네. 네. 맞죠.
E클래스조차 할인을 해요. 요번에 E200 아시죠?
아유, 알죠, 알죠.
대란이었잖아요.
아, 맞습니다.
E200이 거의 1,000만 원 넘는 할인을 해가지고 제 지인들 다 샀어요. 또 이쁘기까지 하고.
아, 그쵸.
그럼 얘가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.
아유, 당연하죠.
A6가 7천만 원대 안 돼. 그러면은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할 수 없는데 제가 또 탐정이잖아요. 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6천대 넘어가야죠.
아, 당연하죠.
중반?
아,
초반? 한 장은 넘게 되는 거죠.
아, 네.
한 장 넘게 되면은 일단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일단 G80보다 싸고 팰리세이드보다도 싸네요.
아, 예, 당연하죠. 네. 네, 맞습니다.
와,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 대충 6천 초반이다. 이제 뭔가 이렇게 이 차를 봤을 때도 설명을 좀 하고 싶은데 뭐 바뀐 게 없어가지고. 네, 우리가 늘 길에서 보던 그 이제 아우디 A6의 모양 그대로를 가지고 있고, 이제 45 TFSI가 뭔 뜻이냐면요, 그거예요. 중력 가속도를 나타낸 건데 어쨌든 4기통만 나온다. 따로 6기통이 나오거나 하려면 이제 S6로 넘어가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장점이라 하면 이제 연비가 굉장히 좋겠죠. 사실 분들을 위해서 트렁크 전동 오케이. 요 정도 트렁크 공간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깊게 돼 있기 때문에 뭐 골프백이나 이런 거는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고, 이쪽 안에는 뭔가 물건을 넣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고, 요쪽에 이제 소화기 뭐 기본 배치가 돼 있고, 어쨌든 여러분들 요 정도면은 뭐 패밀리카로 쓸 때도 전혀 부족하지 않다. 요번에 첫 수입차를 한번 노려보실 분들, 야, 난 그랜저 크기를 원한다? 그랜저도 옵션 넣으면 5천 얼마거든요. 좀만 더 보태면 얘 가는 거야. 그랜저 살래, 얘 살래? 그치, 나도 얘지. 우리 또 김 대리님이 위본모터스에서 또 도와주셨습니다. 잘했죠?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이게 프리미엄 가면은 요런 부분이 블랙 익스테리어 처리가 되는데 요거는 컴포트가 안 돼 있는 점이 조금 이제 아쉬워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사서 wrapping을 하세요. 차라리 wrapping 가격이 훨씬 싸니까. 사골 당면을 끓여라. 실내 요 색깔은 이제 옵션이 30만 원짜리를 주면은 요 색깔로 이제 변하게 되고요. 다만 아쉬운 거는 프리미엄이 아니기 때문에 요 가죽이 일반 가죽이에요. 근데 프리미엄으로 가면 이제 발코나 가죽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. 사실 발코나든 일반 가죽이든 솔직히 상관없어요. 인조 가죽만 아니면 충분하다. 요번에 25년형 와서 바뀐 게 요 핸들이 바뀌었어요. 원래는요 이렇게 해서 3스포크처럼 돼 있었는데, 근데 이제 A6에도 이런 4스포크가 들어갔다. 원래 플래그십에만 이런 4스포크가 들어가요.
재벌 A8도 있었.
아, 그렇죠. 그때도 요런 스포크였어요. 이렇게 손을 딱 걸어놓고 다니기 굉장히 편해요. 선생님, 그 25년형이 됐잖아요.
네.
새 학기가 시작됐는데 어디가 바뀐 거예요 지금?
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인레이 쪽이 프리미엄이랑 그리고 이제 컴포트에서 좀 차이도 생기고, 예, 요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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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런 부분?
네.
다른 애 이제 변화하지 않았고, 그죠?
그렇죠. 이제 디테일하게 조금씩 보다 보면 좀 옛날이랑 다르네라는 부분이 좀 있으실 거예요.
네. 제가 A8을 2년 탔거든요.
아, 네.
2년 탔다 보니까, 아, 뭐 그리웠어요.
네.
그리웠는데 헤어지면서 다시 보지 말자 했는데, 다시 보니까 어디가 바뀌었지?
네. 네.
하고 지금 생각을 살짝은 하고 있어요.
네.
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제 요번에 풀 체인지 때도 보면 알겠지만 뭔가 디지털적인 스타일이 거의 최상급이에요.
네.
요번에 신형 나오는 거 실내 봐봐요. BMW, 벤츠 상대 안 되더라고요.
아.
진짜 멋있게 나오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요게 좀 더 아쉬운 디자인이지 않나. 근데 거의 끝물에 샀을 때 또 엄청난 할인을 또 받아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리고 제가 이 차를 타오면서 좀 아쉬웠던 점은 컵홀더가 너무 작아요.
아.
그래서 제가 커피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집에서 텀블러 해왔을 때 이게 못 꽂아요. 그래서 몇 번 힘으로 꽂잖아요. 그럼 요 안쪽에 플라스틱에 다 상처가 생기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요런 게 조금 아쉬웠고, 두 번째로는 요런 이제 액정 화면이 좀 작아. 액정 화면이 요즘에는 워낙 크게 나오잖아요, 액정들이. 근데 요것도 적응되면 탈만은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좀 작은 게 좀 아쉽고, 아, 신형은 여기에도 이제 액정이 나와.
네, 맞습니다.
여기에 크게 크게.
네.
세 번째 단점은 이제 여기에 국과수 나왔잖아요.
네.
이거 털면 바로 범죄자 다 나오는 거 알죠?
네.
이거 버튼 누르면 벌써 100명 나와요, 100명. 이 정도 손 지문이면 100명 정도 나오는데 요게 진짜 자주 닦아줘야 돼요.
<laughs>
그런데 이제 좀 장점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장점이라면요, 얘는요 주행부터가 좀 달라요. 치우치지 않아서 좋아요.
네, 맞습니다.
먼저 하는 벤츠처럼 너무 막 물렁이지도 않고, BMW는 너무 재빠르기만 해서 고급스러움이 없거든요.
그쵸.
근데 얘는 둘 다를 갖추고 있어서 운전을 할 때 한 번도 불만족을 했던 데가 없어요.
네.
근데 역시나 A8과 급 나누기를 해놓은 게 이런 데가 전부 플라스틱으로 들어가네요.
네. 아, 네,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.
예. A8은 이런 데가 다 그래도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가지고 좀 뭐 고급진 느낌은 나거든요. 여러분 그 8천만 원 주고 제네시스 살래요? 6천만 원 주고 A6 살래요?
저 6천만 원이라고 안 했는데.
스포츠 도어 클로징은 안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은 sunblind가 없다는 점. sunblind가 있어야지 그 안에서 뭐 중요한 일을 많이 하거든요. 아, 그래도 공간적인 측면은 뭐 여유 있어요. 요 정도 공간 남고, 무릎 공간은 요 정도 남고, 요쪽도 파여 있어가지고 나름 괜찮아요. 이 정도면은 아예 넘쳐나지.
발가락 공간.
아, 여기 내 턱이 너무 높다. 거의 5인승으로 타긴 힘들겠는데? 거의 뭐 진짜 만리장성이 하나 세워져 있는데? 그리고 이쪽에 뭐 공조기 있고 A6 뭐 많이 보셔서 다 아실 거예요. 되게 무난하게 탈 수 있는 차다. 무난하게 이렇게 편의점 도시락 들어가 있다. 대리님, 근데 윗급으로 가면 어떻게 썬루프가 파노라마로 좀 들어와요?
아니, 근데 똑같습니다.
아, 그냥 일반 썬루프?
네.
아, 2열에 앉은 사람이 살짝 좀 답답한 느낌이 있다. 시야에 이게 걸리면서 원래 여기에 유리가 있어야 좀 뻥 트인 느낌이 있거든요. 제네시스라든지 고급 수입차 좀 처음으로 입문한다든지 이런 분들에게 해당되는 얘기예요. 저도 그렇게 입문한다 그러면 이거 충분히 괜찮은 모델이지 않나. 아, 또 다시 추억 돋는다. 제가 요 핸들이랑 지금 만져보니까 제가 아우디를 탔을 때 그 기억이 나요. 그리고 저는 지금 요 차를 타면서 가장 많이 부러운 게, 저도 국산차 타잖아요 지금. 그러니까 이 문 열고 닫을 때 이 묵직함 있죠. 이 묵직함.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뭘 하는 건 아니지만 너무 가볍잖아요. 문 닫을 때 느낌 가볍고 운전할 때 이 느낌이 좀 가볍잖아요. 그 안정감이 다르거든요. 근데 이 독3사, 특히 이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 문에서 주는 느낌하고 이 하부에서 느껴지는 이 단단함이 너무 부러워요. 벤츠든 BMW든 다 비슷해요. 국산차들도 좀 빨리 좀 따라왔으면 좋겠고, 이 차가 4기통만 나오기 때문에 이제 200마력대밖에 안 돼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묵직하게 깔려가는 이 느낌 봐봐요. 4기통 가솔린의 특징이 뭐겠어요? 일단 연비가 10km 이상 나옵니다. 무조건. 그냥 도심에서 대충 달려도 10km 이상 나옵니다. 고속도로 가면 더 나오고. 예, 부드럽죠. 그리고 되게 묵직함이 느껴지죠. 그래서 이 차를 편안하게 타실 분들은 아무 부담 없이 이렇게 탈 수가 있잖아요. 또 저희가 최근에 A3 페이스리프트 된 것도 탔었잖아요. 역시 그거보다 몇 급 위라는 게 느껴지는 게 이 하체에서 단단함과 부드러움이 비교가 안 돼. 훨씬 훨씬 부드럽다. 그러니까 이런 거 타면은 느낀다니까, 와, 에어서스 없어도 독34는 기본빵을 하는구나. 내 아우디는 얘기했잖아요.
진짜 진짜 그러네.
단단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갖고 있다고. 모든 남자들의 워너비 아니겠어요? 대리님은 어떤 스타일이세요?
저는 아우디 같은 스타일이죠.
아우디 같은 스타일이에요?
네.
더 이상 뒤는 얘기하지 않을게요.
네.
<laughs>
와, 진짜 승차감 좋다.
네, 승차 괜찮다니까. 지금 여기 우리가 그 길이잖아요. 오프로드 길. 그러니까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A8 같은 경우는 당연히 훨씬 좋은데, 그러니까 독34는 이런 기본빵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. 아우디는 늘 얘기 드리지만요, 시승을 꼭 해봐라. 시승을 해보면 답이 나와요. 무조건 아우디랑 메이커만 보고 까지 말고요. 시승을 한번 해보면 일단은 저는 무조건 솔직히 얘기드리면 제네시스보다는 승차감 훨씬 좋고요. 벤츠 BM과는 그 사이에 중간을 이루고 있는 이 승차감이 어디 하나 깔 데가 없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어요. 자, 이 다이나믹.
대리님, 제가 지금 다이나믹 놨거든요.
네.
이름만 다이나믹이긴 하네요.
네. <laughs> 네.
그래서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똑똑하진 않지만 착한 아이다.
아, 맞습니다.
예, 연비가 좋잖아요. 대리님, 그러면은 지금 요 차가 뭐 대리님은 말씀하지 않았지만 제가 계산해 보니까 6천 초반에는 살 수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아우디에 관심 있는 분들이 요 차 말고도 강력하게 하는 거 뭐 있어요?
네. 네. 요즘은 Q4 e-tron이 가장 많이 나가고 있어요.
Q4 e-tron?
네. 네.
아까 전에 듣기로는 아이오닉 5보다 싸게 살 수 있다고.
아, 네, 맞습니다.
야, 뭐야. 이 차는 거의 뭐 그랜저보다 좀 더 얹혀주면 살 수 있고, Q4 e-tron은 아이오닉 5보다 좀 싼 가격에 살 수 있고, 그럼 그게 지금 요즘 가장 인기가 많겠네요?
맞습니다. 이제 배터리가 또 이제 LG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또 가장 큰 장점이 되고 있습니다.
네.
네.
와, Q4 e-tron 그래서 요즘에 엄청 또 이렇게 유튜브 이런 데 많이 나오더라고요.
네.
그리고 미친 할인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
<laughs>
e-tron GT.
핫하죠, 지금.
예, e-tron GT 옛날에 저도 좀 사고 싶었거든요.
네.
<laughs> 옛날에 솔직히 얘기하면 타이칸보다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전기 슈퍼카였거든요. 옛날에 우리 채널에 나왔던 분 얼마에 샀는지 알죠? 1억 4천에 샀거든요.
와.
지금 1억 초반에 살 수 있고, 살 수 있다고 대리님이 얘기한 거 아니에요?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.
저도 놀랐어요, 지금. 네.
<laughs> 그래서 그거는 지금 재고가 많이 남아있지 않다면서요, 이제.
<laughs> 네. 거의 없습니다, 지금.
근데 e-tron GT가 차는 진짜 좋거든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그런데 이제 좀 타이칸이라는 너무 강력한 대항마가 있어요. 같은 또 플랫폼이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관심 있는 분들은 김 대리님한테 연락 한번 주시면은 또 잘 해결해 주실 테니까 연락 한번 주세요. 아, 제가 지금 촬영이라서 한 얘기가 아니고 저는 요 아우디 정도 승차감이 저한테 딱 맞아요. 너무 벤츠처럼 부드럽기만 해도 전 안 맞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건 자기 좀 성향이긴 해요. 무조건 1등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좀 요철 안 좋은 데선 부드럽고 또 밟을 때는 또 얘가 딱 잡아주고, 일부러 뭐 칭찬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저 타왔던 입장으로서 여러분 이건 꼭 시승을 해보시고 지금 이렇게 할인 좀 많이 할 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한번 주세요.
진짜 아우디는 근데 시승을 해봐야 돼 진짜.
이제 와서 회복하려고 그러지 마. 아까까지 실컷 까다가 없어. 이제 와서 그럼 어떻게 채피디는 다음 차로 어떻게 A6 살 거야?
오케이.
<laughs>
A6의 장점은 일단 컴포트 등급에도 이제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고 또 이제 편안한 주행감이 있기 때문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, 그리고 또 아우디가 올해 또 많은 신차들이 나오고 Q6 e-tron을 비롯해서 A6 이제 신형도 빠르면 올해 연말에도 많이 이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대리님은 진짜 지금 차 바꾼다면 어떤 걸로 바꾸고 싶어요?
네. A6?
저번에는 링컨이라고 했잖아요.
네.
링컨에서 일하실 때는 분명 링컨 무조건 죽을 때까지 링컨 탄다 그랬잖아요.
아, 제가 그랬나요?
예.
아닙니다. 저는 기억이 잘 나지 않고 일단 저는 아우디밖에 모릅니다.
사람이 저렇게 바뀌는구나.
네.